이제 보리수가 아주 뭐 익을 대로 익었어요. 유튜브에서 갑자기 보리수의 효능이 딱 나오는데 황산이 뭐 많고 면역력 좋고 비타민C가 많고 버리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보리수의 효력이 그렇게 좋다고 해요. 우리는 뭐 그냥 달렸나 보다 하고 지나치는데 여러분들 오늘 정말 권사님이 따드시더니 지난주와 맛이 달랐다고 이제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달다고 그렇게 맛있게 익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유월절에 유월절 아마 들어보셨고 또 내용으로 알을 거예요. 근데 유월절의 주인공이 되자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제목을 삼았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구약에 보면 이 명절이 쭉 나와요. 그러니까 7가지의 명절이 나오는데 또 이것이 나중에는 예수님이 한 몸으로 이루었기 때문에 오늘날은 예수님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하나하나의 명절을 지키라고 말씀해 주는데 그것이 첫 번째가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이 땅에 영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되면 사람과의 접촉이 안 되니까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은 하나님만이 하시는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기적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예수님이 보여준 겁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제 구약에 예수님을 예표하는 이 명절 중에 하나가 유월절인데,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이 무엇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죽으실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떻게 죽을 것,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그림자로 예표로 말씀. 어린 양의 희생이 되면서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어린 양의 피가 우리 읽은 말씀처럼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서 이제 유월절이 시작되어지는데, 바로 예수님이 이렇게 희생을 당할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보시면서 하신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우리 주보에 보시면 맨 위에 요한복음 1장 29절 시작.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말한 것이 구약의 유월절에 희생을 당하는 이 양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유월절이 되면은 <clears throat> 이제 사람들이 양 한 마리를 가지고 제사장 앞으로 오는 겁니다. 그럼 제사장이 물어요. 당신의 지금 최대의 문제가 뭐냐고. 그러면 나는 너무나 죄가 많아서 죄 때문에 너무 괴롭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가져온 양과 그 사람을 놓고 한 손은 이 사람 손에 얹고 한 손은 양에 얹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사람의 죄가 이 양으로 옮겨가게 하옵소서. 이게 옮겨가는 겁니다. 그래 유월절의 뜻은 뭐냐 하면 넘어간다, 옮겨간다, 넘어간다. 이것이 유월절의 뜻입니다. 유월절의 뜻. 그래서 우리 오늘 읽은 그 읽진 않았지만 12장 앞에 보면 13절 말씀, 오늘도 읽은 말씀도 나오죠. 오늘 읽은 말씀에 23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23절 다시 시작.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아멘. 그렇게 피를 볼 때 넘어간다. 그게 바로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넘어가는 거예요. 죽음이 넘어가고 재앙이 넘어가고. 그래서 제사장이 손을 얹은 다음에 이 사람의 죄가 양으로 옮겨가게 하옵소서 하고 이제 칼을 들어 그 짐승의 목을 치면서 가죽을 벗기고 불을 태워서 열납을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선포하는 거예요. 너의 죄가 다 없어졌다고. 실제로 예수님이 이제 이 유월절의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흘린 보혈의 피로 십자가로 내 짐이 넘어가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내 모든 죄가 다 넘어가는 것, 다 옮겨가는 것. 이것이 바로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유월절. 예. 여러분들이 구약식으로 하려면은 뭐 시장 가서 양 한 마리 사가지고 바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양은 깨끗해야 돼요. 점이 없고 티가 없어야 돼요. 그 몸 안에 어떤 점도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잘 씻고 닦고 해가지고 한 달 정도가 걸립니다. 그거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것 또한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점과 흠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보에 보시면 베드로 전서에 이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위에서 두 번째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 시작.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속에 예수님이 오직 예수님은 흠없고 점없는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님께로 넘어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것이 구약의 시대는 굉장히 앞에 있는 제사장은 사실 오늘날로 말하면은 그 백정 같은 사람들이에요, 사실. 그 짐승을 막 잡고 해야 되는 그런 일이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은혜 시대에는 쉽게 만들었어요. 중간에 어떤 뭐 양을 가지고 뭐 제사장이 필요 없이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이건 바로 우리의 입을 통해서 우리가 주여 부르고 난 다음에 주님, 내 죄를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로 내 죄를 옮겨 주소서. 이 한마디로 다 옮겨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부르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 안에 건져주신다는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주에 오시며 우에서 세 번째 마태복음 1장 21절 시작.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일단 주여 부르고 난 다음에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내 죄를 옮겨 주소서. 그렇게. 그럼 예수님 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존심 때문에 이거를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부른다는 겁니다. 안 불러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부를까요? 주여! 이렇게 우리는 부르는데 죽어라고 안 불러요. 죽어라고. 예수님 좀 부르라고. 예수님 부르라고. 마지막 숨 넘어가는 순간에도 예수님 부르라고 해도 죽어라고 안 부르는 사람은 자존심 때문에 안 불러요. 이 한마디 부르지 않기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입지 못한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넘어가는 것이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다 넘기라는 겁니다. 내가 저 구약의 이 죄뿐만 아니라 병이 들었으면 이제 또 양 한 마리 가지고 오면 그 제사장이 우슬초를 가지고 또 이렇게 다 정결하게 한 다음에 또 손을 병든 사람에게 얹고 이 양에게 얹고 하나님 이 병이 이 양에게 넘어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전체 우리가 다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면서 당하는 모든 문제를 다 예수님 앞에 넘기는 겁니다. 이 시간도 그 예수님을 붙들고 이 시간도 보혈의 피로 넘어가는 유월절이 경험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것, 내 속에 좋지 못한 것들, 나쁜 것들, 부정적인 것들, 뭐 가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가난, 근심, 걱정 다 넘기라는 거예요. 다 넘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여러분들 얼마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 무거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다 넘기라는 거예요. 넘기라는 거예요. 예, 자식의 문제든 남편의 문제든, 예, 남편이 새우깡이에요. 새우깡. 손이 가요. 손이 가. 얼마나 손이 많이 갑니까? 새우깡이에요. 새우깡. 이렇게 모든 걸 다 넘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우리가 뭐 입으로 주여 부른다고 이게 넘어가냐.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있는 모든 거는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기도할 때도 입술을 열어 기도하는 거고, 예수님을 부를 때도 우리의 입을 열어서 부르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주보에 보시면 밑에서 세 번째 로마서 10장 10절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아멘. 그렇게 입을 열어서 주여 아버지, 그렇게 내 입을 날마다 주님이 내 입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 원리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입만 열면 주여라고 불렀어요. 이것 때문에 굉장한 핍박이 온 거예요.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주여. 그러니까 주여라고 부르는 요 말 안에 글자는 두 글자지만 이 안에는 주님 나의 모든 죄를 옮겨주소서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나의 모든 문제를 다 주님께로 옮겨 가소서. 이 모든 것이 다 주여라고 하는 이 말에 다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여 부를 때마다 부를 때마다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다 옮겨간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우리는 매일같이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믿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을 싫어했어요. 그 사람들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는데 뭘 싫어했냐면 저 사람들 입에서 주여라고 하는 그 예수님을 부르는 걸 싫어한 거예요. 예수님을 부르는 걸 싫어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주변에 정말 예수님 부르면 그냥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이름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일을 할 때도 또 앉아있을 때 누워있을 때 모든 삶에 다 주여를 불렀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부르는 자를 붙잡아 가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의 특성이 입에서 주님을 부르는 것이 특성이 돼버린 거예요. 초대교회는. 그만큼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예수님께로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보에 보시면 위에 두 번째 사도행전 2장 21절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런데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뭐 오랫동안 한 사람들은 괜찮지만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이게 굉장히 어색해요. 소리내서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어색합니다. 내가 주님 부르는 것도 어색해요. 누가 옆에서 듣지는 않을까? 괜히 저 사람이 나를 뭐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이렇게. 그러나 우리는 사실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주님을. 우리가 주님을 부를 적에 이 부른다고 하는 그 뜻이, 원뜻이 뭐냐 하면 찢는다. 뭐 종이를 찢듯이 이 공기를 찢는다는 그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 하늘은 하나님의 이 나라가 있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데 이 중간에 공중 권세 잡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시면 맨 밑에 에베소 2장 2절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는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공중의 권세 잡는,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그 틈에 공중의 악한 영이 있기 때문에 주여라고 부르는 순간에 공중을 찢어버리는 겁니다. 사탄의 이 악한 영을 찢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이게 뜻이 있는 겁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에 방해하고 있는 공중 권세 잡는 자들, 이런 악한 영을 찢는 것이 주님을 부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잠만 자면 이 악몽을 꾸고 가위가 들린다, 내가 그래도 이 방에 들어가기도 싫다면 그 공기, 그 방 안의 공기를 주님으로 채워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주님, 주여, 주여 그렇게 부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여라고 부르는 순간에 이 안에는 다 들어가 있다 그랬죠. 나의 모든 것들이 다 주님께로 옮겨가는, 주님의 보혈의 피로 옮겨가는, 그래서 주여라고 부를 때 유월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 아브라함 그 후손 그 야곱 때에 애굽이라는 나라로 그 나라에 이제 가뭄이 들어서 식량을 구하러 애굽으로 넘어갔어요. 애굽으로 70명이 넘어갔는데 넘어가서 살다 보니까 400년이 된 거예요. 400년. 400년이 지나니까 정말 어린아이 여자와 또 아이들을 빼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청년 장년이 60만 명이 늘어난 거예요. 60만 명이. 그러니까 이 바로가 긴장을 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70명이 들어왔는데 60만 명이 됐어. 싸울 수 있는 자가. 바로가 긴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탄압하기 시작해요.
정말 이게 불의를 행한 자는 항상 긴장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로가 너무나 이 탄압을 하기 시작했는데 앞으로 아이가, 이스라엘의 아이가 태어나면 남자아이가 태어나는 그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산파에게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이 이스라엘 백성을 줄이기 위하여 고된 노동을 시킵니다. 애굽에서. 우리가 뭐 애굽이라고 하는 지금 뭐 그런 이란, 뭐 이집트나 그런 데 가면은 그 벽돌, 뭐 이 돌 높이 피라미드처럼 쌓아 놓는 것들, 그런 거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일을 하다가 뭐 사고로 죽는 자도 있고 또 힘들어서 앓다가 죽는 자도 있고 어떻게든 고된 일을 시켜서 10분의 1을 죽이려고 그렇게 바로가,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들이 너무나 고달픈 그 노동에 시달리니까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한 선지자를 택한 것이, 지도자를 택한 것이 모세를 부른 거예요. 모세를 불러서 너희들의 백성을 이끌어 나오는데 바로가 안 놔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린 양을 준비하라. 그리고 그 양을 잡아라. 그리고 그 양의 피를 하나님의 백성들 대문 문설주에 발라라. 밖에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대문에 발라라. 그리고 너희들이 하루 동안 나오지 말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애굽 사람을 칠 적에 첫 번째 난 자식들, 첫 번째 난 짐승들, 그런 짐승을 쳐나갈 때 어떤 집은 치고 어떤 집은 안 치고 무엇을 표시로 삼았냐 하면 그 대문에 뭐가 있는 집? 뭐가 있는 집? 양의 피를 바른 집. 이런 집을 표시로 삼고 피가 있는 집은 넘어가는 거야. 피가 없는 집은 재앙이 임하는 겁니다. 이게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읽은 그 말씀도 23절 아까 읽은 그 말씀 그대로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렇게 되니까 바로가 여기저기서 곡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바로가 이제 겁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가 너희들이 이 땅에 계속 있게 되면 매일같이 죽다 보면 우리 다 죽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빨리 이곳에서 나가라. 그래서 바로의 손에서 풀려난 날이 유월절이라는 겁니다. 유월절. 우리가 31절 말씀 한번 읽을까? 31절 시작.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아멘. 바로가 항복을 한 거예요. 빨리 여기에서 떠나가라. 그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이것이 이제 예수님 때 와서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 예수님을 부른다면 주여, 다시 한번 할까요? 주여 한번 부르겠다. 시작. 주여, 주여 부르게 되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사단의 종으로 태어나, 인간은. 그래 이 사탄이 인간을 아예 틀어지고 있어요. 얼마나 이게 비참합니까? 그런데 지금 사탄이 인간을 틀어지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 얼마나 더 불쌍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치 어린 양의 피를 대문에 발랐을 적에 바로의 손에서 해방되듯이 주여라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의 능력인 주여라고 부르는 순간에 우리를 잡고 있던 사탄이 제발 부르지 말라고, 제발 부르지 말라고 계속 부르게 되면 사탄이 내가 너를 붙들고 있을 수가 없다, 풀어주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에부터 놓임을 받는 것이 바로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사탄에게. 그래서 사탄이 붙들고 있는 온갖 저주와 재앙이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보혈의 능력이 바로 여기에 있고, 그래서 우리는 유월절의 주인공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유월절의 주인공이 되자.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이 내 안에 임하게 되어질 때 마치 바로의 손에서 해방되어 되듯이 우리가 사단으로부터 풀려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우리가 꺼냄을 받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여러분들이 다 주여 매일같이 부르십시오.
부를 때마다 나의 문제가 다 예수님께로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고 그 부를 때마다 예수님의 피의 보혈의 능력으로 사탄은 떠나가는 것입니다. 사탄은 물러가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월절에 대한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유월절. 다음 주도 이어서 유월절에 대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안 읽은 본문을 가지고 할 텐데 유월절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유월절이 임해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그대로 임하여 유월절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